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S&P 500이 사상 최고치 부근을 맴돌고 있습니다. valuation은 닷컴 버블 시절과 비슷한 수준. 그런데 월가는 말합니다. 이제 이게 new normal이다. 오늘 주식시장은 높은 valuation이 정말 새로운 표준인지, 그리고 투자자들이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S&P 500이 최고점에 근접해 있고 valuation은 과거 평균 대비 40%나 높습니다. 이유는 AI 도입 가속화와 기업 실적 성장이 견조한 덕분이죠. 즉, 단순히 버블이라고 말하기엔 시장을 지탱하는 펀더멘탈이 있습니다. 월가의 시각에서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과거 평균으로 회귀할 필요가 없다. 지금 수준 자체가 새로운 정상이다라고 이야기했고요. CFRA는 20년 평균 대비 비싸 보이지만 최근 5년으로 보면 오히려 합리적이다. mega cap big tech의 성장 구조를 반영하면 고평가라기보다 시장 재편이 맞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월 의장은 달랐습니다. 시장이 꽤 고평가가 되어 있다고 발언을 했고요. 1996년 그린스펀의 비이성적 과열 기억하시죠? 하지만 이후 3년 동안 나스닥은 5배나 상승했습니다. 닷컴 버블 때는 IT와 통신 시총이 40%, 이익은 23%였고요. 현재는 동일 섹터가 시총 44%로서 이익은 37%입니다. 이번엔 단순 버블이 아니라 실적이 가격을 뒷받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시장은 과거 기준으로 보면 고평가입니다. 하지만 AI, 실적, 소비, 금리 인하 같은 요인이 받쳐주면서 단순한 버블보다는 새로운 정상이라는 해석이 힘을 얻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제 EV 세액공제가 바로 내일로 다가왔죠. 조건은 간단합니다. 북미에서 조립된 차량, 중국, 러시아 등 특정 국가 배터리 부품이 제외가 되겠고요. 승용차는 55,000불 이하, SUV나 트럭은 8만 불 이하, 소득 제한은 부부는 30만 불, 개인은 15만 불 이하입니다. 하지만 리스는 예외입니다. 외국산 고가 EV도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예전에는 연말 환급이었지만 지금은 구매 즉시 할인이 들어갑니다. 리스는 매달 리스료에서 차감이 되고요. 게다가 뉴욕은 2,000불, 캘리포니아는 최대 7,000불 추가 리베이트까지 있습니다. EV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번이 정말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니까요. 빠르게 루시드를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EV 섹터주는 리비안은 마이너스 0.95%, 테슬라는 플러스 4.02%, 루시드는 플러스 3.99% 지난 금요일장 상승하면서 마감했고요. 종가는 23.96달러였습니다. 애프터장에서는 마이너스 0.46% 하락하면서 끝이 났네요. 1일 변동폭은 23불에서 24.53달러였습니다.
평균 거래량은요, 평소보다 조금 낮은 1238만 주였고요. 단타 매매보다는 안정적인 관심 유지 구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Order flow는 inflow는 52.32 million 달러, outflow는 48.71 million 달러였는데요. Large scale을 비롯해서 medium과 small cap에서도 매수가 더 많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Shooting star가 나왔었죠. 긴 꼬리와 몸통이 작음으로써 고점 부근 매도 압력을 시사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3거래일 연속 양봉 출현으로 인해서 단기 매도 신호를 매수세가 흡수한 모습입니다. 즉 매도 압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수급이 이를 소화하며 추가 상승 모멘텀을 유지했다 볼 수 있겠네요. 단기 저항선은 24.5에서 25달러고요. 이 구간 돌파 시 26달러까지 돌파 시도가 가능합니다. 단기 지지선은 22달러로 올라섰고요. 정리하자면 기술적으로는 25달러 돌파 여부가 향후 방향성을 결정할 핵심 포인트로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조정이 오더라도 22달러가 유지가 된다면 상승 추세는 유효하다 볼 수 있겠네요. 앞으로 18개월 동안 매출이 211%나 성장할 수 있다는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인데요. 루시드의 첫 모델은 루시드 에어였죠. 2021년 생산 직후 가격은 초기 14만에서 17만 달러, 지금은 7만 달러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경쟁이 치열해지고 세단 시장 자체가 미국에서 축소되면서 판매는 정체 상태였죠. 그러나 분위기를 바꾼 건 바로 새로운 SUV 모델 루시드 그래비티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SUV는 가장 인기 있는 차종이기 때문에 이 차종 추가만으로도 매출은 단기간 폭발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볼 수 있겠고요. 이것을 지속적으로 이끌기 위해 수많은 이벤트들이 진행 중인 가운데 루시드 모터스가 미국 NFL 슈퍼스타 트래비스 켈시와 손잡고 진행하는 특별한 이벤트인데요. 단순히 전기차를 알리는 게 아니라 시승 한 번에 $87 기부라는 아주 의미 있는 캠페인입니다. 루시드는 지금 전국 쇼케이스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캔자스 시티에서 열리고 있는 특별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루시드 그래비티 SUV와 시승할 때마다 $87 자선재단에 기부되는 겁니다. 여기서 87이라는 숫자, 트래비스 켈시의 저지 번호라는 점에서 스토리텔링 효과가 아주 크다 볼 수 있겠네요. 이 기부금은 단순한 기부가 아닙니다. 재단은 청소년 교육, mentorship, 체육 활동 지원과 같은 사회적 임팩트를 만드는 데 쓰이고 있고요. 본인도 이 수익은 청소년들을 위해 쓰인다. 내가 사랑하는 두 도시를 위해 꼭 참여해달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 켈시 Car Jam 이벤트가 열리면서 루시드 브랜드 홍보대사로 직접 등장해서 팬들과 소통을 했습니다. 루시드 마케팅 수석 부사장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소비자들에게 루시드 브랜드를 알리고 시승 기회를 제공하면서 동시에 청소년들을 돕는 것, 바로 우리가 원했던 투어의 목적이다 라고 말이죠. 자, 최근에 테슬라 공동 창업자도 본사를 방문했고 누로와 로보택시 협력 차량도 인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드론 촬영에서 포착된 2,000대 정도의 그래비티 SUV 생산 가속화까지 여러 굵직한 뉴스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자선 이벤트는요, 브랜드 가치와 사회적 책임을 동시에 보여주는 전략적 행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기차 시승이 단순히 자동차 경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인생에 기회를 주는 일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루시드는 이번 캠페인을 통해서요, 한 번의 드라이브가 세상을 바꾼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데요. 루시드가 EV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날도 점차 다가오고 있다고 봅니다. 시장에서는 여러 잡음들이 들리고 있지만 결국엔 그 끝은 언제나 우상향한다는 것이고요. 루시드도 이제는 우상향으로 이어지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